아, 염색 제가 한 2달 전에 했는데 다 빠졌어요. 나 탈색 못하지?
탈색?
어.
왜? 무슨 색으로 하게?
애쉬, 아니, 코트디 베이지?
그 정도까지는 탈색 엄청 많이 해야 돼.
<clears throat> 몇 번 해야 돼?
세 번은 빼야 돼. 세 번, 네 번은 빼야 돼.
3번, 4번 빼야 된다고? 그럼 애쉬 그레이는? 애쉬 그레이는?
똑같아.
탈색을 3번, 4번 해야 된다고? 내가 원하는 색깔 이거야.
이렇게 하면 흰색이야, 거의. 오빠, 눈으로 보는 거랑 대보는 거랑 틀려.
와. 다르네? 오케이. 절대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애쉬 그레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넘어가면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요?
네.
검은색이 날 것 같아요? 애쉬 그레이가 날 것 같아요?
애쉬 그레이가 좀 더 네.
애쉬 그레이가 더 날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어? 아, 뒤에 다 콘돔 씌운 줄 알았네. 까만색 할 거면 방송 안 켰어요. 집에서 양귀비로 했다. 제가 미용사분한테 들었는데 연예인 사진 보고 펌 같은 건 하지 말래. 펌으로는 그 머리가 절대 나올 수가 없대. 드라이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나오는 거야. 무슨 색깔 하는지는 비밀입니다, 형들. 이따 보시면 돼요. 되게 착하실 것 같아.
얘? 얘 되게 어려, 착해.
몇 살이죠, 이분은?
21살이요.
21살. 아니, 말하는 게 엄청 착해서 주변에 다 착한 사람들밖에 없어.
착해. 가끔 말귀를 못 알아들어서 답답하지만.
들으셨죠?
아니, 얘가 중국에서 오래 살다 와갖고,
아, 한국인은 아니고?
아, 중국에서 태어났어요.
혼혈이야. 두 분 다 중국 분이 아니시라.
한 명은 중국, 한 명은 한국.
어, 어.
화교?
아, 맞아요.
화교. 아. 중국에서 그 펑티모 있잖아요. 엄청 유명해요? 얼마나 유명해요? 어?
배우 말씀하시는 건가요?
배우 말고 펑티모 걔, 뭐. 나나니나노나나 나나나나나.
아, 한국에서 그 정도면 중국에서 더 유명.
궁금해. 아, 더 유명하다고 보면 돼요?
네.
너도 알아?
아니요, 제가 했을 땐 모르는데.
아, 하긴 뜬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아, 그래?
친구분 때는 빅뱅? 동방신기?
아, 맞아요, 맞아요. 그때 그게 제일 중국에서 진짜 엄청
야, 안 사라졌어. 안
안
사라진 거 아니에요?
사라졌어.
살렸어.
어.
아직 잘 하고 계세요. 예. 아니, 내가 작년에 탈색했잖아요. 애쉬 그레이로. 그래서 눈썹도 애쉬 그레이로 탈색을 했거든? 진짜 이상하던데? 좋아하는 스타일이 어떻게 돼요?
귀여운 스타일.
귀여운 스타일? 그럼 중국 배우 중에 가장 좋아하는 사람.
아, 중국엔 없어요.
중국인 없어요?
네.
수영모자 아니지?
어?
아니, 이렇게 빗질을 하니까 왜 수영모자가
아, 거의 앙 브레김이에요?
아이, 야, 얘들아, 이렇게 하면 이 머리 하면 당연히 다 존못이야, 이씨. 어쩔 수가 없어. 국민 여러분. 아, 죄송합니다. 담배 한 대 펴야겠다. 기대되는구만, 머리 색깔이. 야, 이쁜 것 같은데? 색깔 점점 나오는 거 보니까, 맞지? 노랑머리 최악. 제가 생각하는, 제가 염색을 그래도 머리 장난을 되게 많이 치잖아요. 근데 내가 봤을 때 내가 한 머리 중에 최악이었던 색깔은 일단 빨강 색깔 머리. 그리고 노랑 색깔 머리. 어? 차은우 애쉬 그레이 했다고? 언제? 바로 애쉬 그레이 할게요. 아, 근데 제가 1년에 탈모가 한 3번 정도 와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탈모 예방법은요, 그냥 잘 먹고 잘 자고 스트레스 안 받잖아요? 머리 진짜 개풍성해져요. 근데 스트레스 받고 불면증 걸리고 잠도 못 자고 이러잖아? 머리 감을 때마다 머리털 빠지더라고, 진짜로. 염색약 묻었을 때 감는 게 제일 찝찝해. 응?
뒷면 말씀하시는 거세요?
아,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네.
그 염색약 그 목덜미에 묻었을 때 그 느낌. 와, 찝찝해. 어때요? 본인 입을 색깔 이뻐요?
네.
아, 진짜요?
네.
어허이. 잠깐, 눈이 간지러가지고, 예. 아, 눈 간지러워서 오해하지 마세요. 예. 오, 진짜, 근데 눈 맵다. 진짜로.
네, 맞아요.
맞죠?
네.
눈 안 매우세요?
전 좀 괜찮아요.
아, 진짜요? 코 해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눈 진짜 매운데?
눈 감고 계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색깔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요?
네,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남자 어떤 머리 색깔 하는 거 제일 좋아해요?
검은 색깔이.
검은색이요?
네. 제일 무난하고 제일, 아니요.
검은색으로 염색할까요?
지금 괜찮으세요.
아, 지금도 괜찮아요.
색깔 예뻐요. 네.
그래요? 아, 딱 보면은 내가 사람 되게 잘 보는데 되게 순수하셔. 진짜로. 제가 좀 오버해서 말하면은 남자랑도 많이 사귀어본 경험이 별로 없으실 것 같아요. 맞죠?
네, 많이 사귀어보세요.
봐봐, 봐봐. 내가 사람 잘 본다니까, 진짜로. 말투에서 느껴지는 게 있어. 나를 대하는 태도. 일단 남자를 많이 만나본 여자들은 저를 일단 싫어합니다.
아, 왜요?
왠지 아세요? 제비 새끼 같다고요?
저기요?
예. 아까 뭐, 저는 그냥 말하는 건데, 뭐, 이 새끼 뭐 멘트 치지? 약간 이렇게 생각하더라고요.
아, 어머, 신기하다.
아, 무서워. 근데 그거 알죠, 형? 목이 두꺼운 건 어디도 두꺼운 거다? 진짜로. 목이 두꺼운 건 어디도 두꺼운 거다? 정답은? 팔, 아!
괜찮으세요?
죄송, 안 까불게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일부러 보셨죠?
<laughs>
아, 네.
아니요, 진짜 일부러 한 거 아니에요.
아, 농담 아니고 저 뜨거운 물. 팔팔 끓는 물이었어.
맞아, 연기가 났어요. 저 불편하지 않으세요?
목이요?
네.
아, 좀 올라갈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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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예. 아, 좀 감기 불편해.
아니야.
아니요.
오래 누워있으면 목이 아파.
아, 목이 좀 아프긴 하네요.
네.
맞박한 데 쳐주세요.
맞박한데 쳐주래요.
왜요?
괜찮아요, 진짜로. 맞박한데 시청자들이 원하는 거니까.
아,
아, 진짜 괜찮은데? 에이, 그냥 톡 하셔도 돼요. 에이, 재밌게. 소리 나게.
어, 아프지도 않아요.
진짜 괜찮은데? 짝소리 안 나면 무효라는데, 좀 짝소리 나게.
짝소리 나게요?
네.
아프지 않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어? 저기 제자리, 여기죠? 아, 죄송해요. 잘못 앉았다. 색깔 이쁘다.
그쵸?
네. 색깔 이쁘네. 아, 역시 사람은 머리다. 남자는. 사람이 달라 보이는구먼.
눈썹 어떡할래?
눈썹 안 할래. 안 해도 되잖아, 맞지?
해도 괜찮고 안 해도 되고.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렇게 막 밝은 색깔이 아니어서. 나 계좌이체 해줘도 되지. 계좌번호를, 아, 여기? 얼마야? 얼마 하면 돼? 응. 10. 네. 이제 기분도 좋으니까 술 한잔 먹으러 가보자고. 강남권 여성분 연락주세요. 제가 술 삽니다. 예. 강남권 여성분들 기분 좋은 인호랑 술 한잔 드실 분 연락주세요. 우와, 뭐야, 뭐 이렇게 많이 줘?
오빠, 이거는 염색 비용이고 이거는 손상이야.
응. 응. 응.
여기 옆에 보면 있거든. 이건 이거고
음.
이건 이거야. 두 개씩 넣었으니까 써.
고마워, 고마워.
아, 안녕.
잘 쓸게, 고마워. 갈게, 안녕. 응. 안녕.